파밍하고 잡아보면 돼.
지금 자원 캐는 게 가장 중요해요.
비밀번호가 다른 게 있어요. 비밀번호가 다른 게 있어요.
나 왜 죽어?
뭐야?
감전사당에서 비밀번호 달라가지고.
아!
이거 비밀번호 달라요, 중간 거.
모잉님 침대 깔았죠?
근처에 깔았어요.
적용시켜야 된대요.
주인용 비밀번호 뭐야?
아니, 주인님용 비밀번호 진짜 뭐야?
아, 이거 노예들이라고 이거 비밀번호도 안 열어주나?
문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이제?
어디 흙 묻은 발로 들어와 이거야?
이게
나도 들어가고 싶어.
아, 건들지 마. 그냥 문 열어줄게. 문 오픈할게 그냥. 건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죽었어.
일 열심히 해왔어요. 이거 좀 받아가 주세요.
사람이 죽었어. 사람이 죽었어. 뭐야?
저 모잉님 그거.
감전사.
아, 근데 이거 문 열어두면 못 들어가요. 문 열어두면 못 들어가요. 활 날아온다. 활 날아온다. 활 날아온다. 활 날아온다. 어? 밖에서 활 쏴요.
누가 말 쏜 거야?
여기 내 앞에 있어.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야, 님들 저 더 들어가야 돼요.
부상, 부상.
나오사 빨리 싸워줘야 돼.
화살 쏘는 방법 뭔지 모르겠어.
오른쪽 꾹.
시레님한테, 시레님 가세요.
나 죽었다.
감사합니다.
다 놓고 가야 돼.
문 좀.
방향을 얘기해 주시면.
문 열어줄게 내가.
4.1m.
350 바위 뒤에 있어요. 350 바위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 있는지 대충 알겠다.
싸울 때는 브리핑 우선으로.
오케이. 저희 집은 안 털렸죠? 집도 털리나요?
집에 저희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3명.
제가 뒤에서 갈게요. 멀리서 가는 중.
다 빨리 나와주세요.
부활이 안 돼.
뭐야, 살아왔어?
지금
위치.
다 도망갔어. 지금 다 잡고 먹고 런쳤어.
제 쪽에 있거든요. 위치 제가 아예 쫓아가고 있는데 잡을 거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뭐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아.
네, 제 쪽에 4명 있어. 4명.
저기 있다, 사람.
여기, 여기.
돌 캐왔던 거 좀 많이 뺏긴 듯?
저도요.
죽어가지고 못 넣어놔서. 아, 이게 문이 중간 문이 안 열려서 못 넣어놨어요.
그 중간문 어떻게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죽었다.
그거에서.
저 죽음.
네, 그거.
댕규님, 이거 중간문 좀 어떻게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저거 중간문 안 돼서 집에 못 들어가서 죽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중간 문이요?
네, 집 중간문이 비번이 다르잖아요.
기본 다 똑같아요.
하나 안 열리던데?
그거 제가 누가 바꿔놔가지고 다시 바꿔놨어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해변가에 지금 저기 있는 거 잡아주실?
네.
저희 좀.
저 지금 우리 팀 다 잡았지 않나 지금?
아니요, 해변가에 지금 둘 싸우는 중.
아, 아래쪽 집 있네.
네.
빨리 정리하러 가야겠는데 잠시만.
아래쪽에 집이 있거든요. 이거 집을 정리를 해야 될 듯.
아니 이거 나 어차피 구조검 있는데 그냥 구점으로 그냥 밀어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죽었다.
아니, 그 화살 맞고 죽고.
내 쪽에 둘.
잘하는 팀이네.
일단 냅두고 아침에 가죠. 저희 지금은 싸우면 좀 안 될 듯.
이제 해 떴어요, 해 떴어요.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 했다가지고.
이제 싸워야 돼.
여기서
어, 나 헤드.
우측 나무 나무 나무.
저 부활 갈겨 계셔.
화살 많이 붙어.
모잉아 힐, 모잉아 힐.
응? 어떻게 이래? 잠깐만. 으아! 언제 붙었어?
내 앞에. 아, 잠깐.
바로 없는 사람이 살려.
오른쪽 오른쪽.
시링님 바로 뒤에 활도 있어요?
아우 이런.
아, 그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한 대.
오케이.
하나만 안 하고 여러 개 하는 게 좋아요.
네.
오케이 nice.
Nice nice. 둘 다운 둘 다운.
한 명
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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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아, 저 집에 하나, 집에 하나, 집에 하나 붙는다.
그래서 몸 밀고 가. 뭐야 이거?
어떡해, 나 침낭 없어서 엄청 먼데 왔어.
오케이, 집 이쪽 뒤에 안 지어졌거든요. 집 들어갈 수 있어.
그분이 중장갑을 입고 있어가지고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폭탄 설치했어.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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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실행 나와!
지금 우리 처음부터 베이스 터는 거야?
나이스.
아, 뭐야?
이쪽 베이스로 다 붙어 우리.
오케이.
아, 도와줘 나 다운. 아
님들 빨리 좀 도와줘야 돼. 안으로 들어가 뭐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뭐라고 새끼가 나와. 건차 있음 건차 있음.
건차 건차 부셔 건차 부셔.
오케이, 오케이, 건차 부숴, 건차 부숴.
난도질해 난도질해.
근데
난도질해 난도질해.
야, 이거 못 보네. Q 때문에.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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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근데 봐야 되는데 이거.
레이드 성공 레이드 성공. 와, 님들 존나 잘해. 뭐야?
뛰어오는 원주민 다 죽여. 그리고
외부에 오는 거 다 잡아. 외부에 오는 거 모르는 사람 다 잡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경쟁이야. 테크 못 늦게 올리면 우리가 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대로 깡통 파밍하고 자원 파밍하고 계속.
한평생이 지난 후.
이거 만들어봐 한번. 1030개.
이렇게 까는 거 맞아, 근데?
치고 돼. 앉아 앉아 앉아.
4 3
2
2
1. 야, 깬다.
성공했네.
레이드 성공! 오케이, 여기 템 먹고 다가.
와, 맛있어, 맛있어.
템 먹어, 템 먹어, 빨리 템 먹어.
나 개꿈 80개 뽑혔다.
아니 우리 집 옆에다가 집을 지어? 죽어야지.
이거 아이씨.
야. 오케이, 레이드, 레이드, 레이드. 완전 초러시 레이드인데 이거?
이거 진짜 초반
아 그래도
자, 나무 드랍이요.
민 거는 큰 형. 우리가 밀릴 뻔했어. 초반에.
그러니까
아 뭘 밀려 지금 사람 어?
와, 좋았다, 좋았다. 너무 잘 싸워주셨어, 다들.
막 다국적 용병팀인데 뭐.
그러니까 이게 다고조 용병이니까 아자딱하네.
저 멀리 있는 집 어떡하죠?
나 가지고 되지 여기다가.
저것도 기습하죠?
그거는 일단 거는.
일단 복원하면 되지 나중에도.
오케이.
확인, 확인.